네, 안녕하세요. 워홀은 행복이처럼 일 퍼센트의 워홀러 행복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세컨을 오자마자 바로 따러 갈 것인가 아니면 나중에 갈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호주 도착해서 삼 주 만에 일을 구해서 일을 시작했고, 소세지 공장에서 한 사 개월 안 되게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세컨 농장에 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 개월 만에 땄고 지역 이동도 없이 제 세컨을 땄습니다. 그렇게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가는 것보다 나중에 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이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자, 워홀을 도착을 해요. 근데 이제 잡도 잘 안 구해지고 좀 불안한 거예요. 잡이 너무 안 구해지니까. 아, 그래서 일단 세컨을 먼저 따자. 어차피 나는 뭐 이 년 있을 거니까, 아니면 뭐 나중에 쓰면 되지 생각하고, 그래 일단은 농장이라도 가서 일을 하자. 농장이 정말 좋은 데고 일도 시즌도 맞고 정말 농장 그 수확물도 괜찮은 거면 가서 일을 재밌게 할 수도 있고 세컨 따고 올 수도 있지만, 우리가 좋은 것만 볼 수가 없잖아요. 안 좋은 예가 뭐였냐면, 이제 컨택을 하고 가겠죠. 인터넷 서칭을 해서. 그래서 가서 일단은 웨이팅을 해야 된대요. 슈바든 누구든 거기서 지정해준 하우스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웨이팅을 타는 거죠. 그래서 웨이팅을 타면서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방값 주마다 내가면서. 그래서 바로바로 일을 구해주면 최고지만 또 웨이팅이 길어질 때는 뭐 몇 주, 뭐 한 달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일을 시작했습니다. 자, 뭐 힘든 거 걸릴 수도 있고 쉬운 거 걸릴 수도 있지만, 만약에 힘든 거가 걸렸다 치고 일을 하면, 일을 하다가 이 생각을 많이 든대요. 아, 내가 이러려고 호주에 왔나? 지금 너무 덥고 막 이런데 짜증도 나고 일도 힘들고 막 현타가 많이 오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중간에 포기하다가 오신 분도 봤고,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요. 진짜 어떻게 호주까지 온 시간도 진짜 귀중한 시간인데 무작정 딴다고 해서 갔는데 막 삼 개월 만에도 못 따고 막 계속 오, 육 개월 걸리니까 그거 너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왜 호주가 좀 낫냐면, 저도 처음에 세컨 딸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저는 일 년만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왔고, 공장에서 이제 호주 생활을 한 이제 사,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해가고 있을 때였죠. 아는 친구 만나서 너 세컨 딸 생각이 있어? 그랬는데 그때 당시 제가 이제 호주 생활에 너무 좋고 호주 생활 너무 재밌어 할 때였어요. 이제 아, 일 년 더 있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확실하게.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확실한 세컨을 따고자 하는 그런 의지와 목표가 있으면 무슨 일을 하더라도 힘들어도 참을 수가 있어요. 아, 좀만 참자. 내가 이걸 참으면 일 년 더 내가 지낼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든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해요. 어차피 나 일 년 더 있을 거라는 확실한 의지, 목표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갔을 때 그 목표가 없을 때랑 있을 때랑은 제 마음가짐이 다르니까 좀 더 제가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 세컨을 먼저 따라갈까 아니면 나중에 갈까를 고민하고 계시면 저는 어떻게 해서라든 먼저 호주 생활을 한번 접해보시고 호주 생활이 나한테 맞고 재미가 있으면 그래 세컨 한번 따로 가보자. 그래서 한 오, 육 개월 남겨놓고 가시면 돼요. 큰 결심하고 호주 왔는데 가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허비가 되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간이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호주 와서 느낀 거지만 되게 저도 시간에 대해서 정말 관리를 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정말 알차게 정말 재밌게 시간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비자가 됐든 뭐 공부가 됐든 영어가 됐든 경험이 됐든 어, 많은 것을 조금 하셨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혹시나 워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뭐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농장 세컨 마지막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